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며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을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clears throat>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가르치는 책이고, 야고보서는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온전케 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의롭게 된다는 말은 다른 말로 칭의, 구원의 시작이라면, 온전케 된다는 말은 다른 말로 구원의 완성을 뜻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울과 야고보는 서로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대상이 초신자들에게 필요한 믿음으로 얻는 의를 가르쳤고, 야고보는 대상이 이미 믿어서 의롭게 된 성도들에게 필요한 믿음의 열매, 즉 행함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로마서는 이방인 초신자들에게 가르친 내용이라면, 야고보서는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을 체험하고 칠 장까지 예루살렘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지금 사도행전 팔 장에서 일어난 핍박으로 흩어진 성도들, 또 그들 난민 성도들을 맞이하는 성도들, 그러니 제법 경, 경력이 있는 믿는 자들에게 가르친 내용이라서 믿음에 더하여 행위를 가르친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와 야고보서가 충돌되거나 모순된 일이 아니라 전혀 어, 균형 있게 잘 맞춰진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 참고로 이 본문의 정황을 살펴보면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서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일어나서 성도들이 사방으로 흩어져서 요즘 말로 말하면 난민이 된 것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는 주후 삼십사 년경으로 보고 야고보서의 저작 시기는 에이디 주후 사십 년에서 사십오 년으로 추정을 하는데, 야고보가 글을 쓰게 된 때는 핍박을 받고 고난받고 받는 그런 가운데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말로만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은 야고보서 이 장 십육 절 그것은 행함이 없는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이 자기를 구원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유대와 사마리아와 소아시아에 흩어진 교회들이 고난 중에 핍박 중에 있는 예루살렘 난민들을 따뜻하게 맞이하라는 그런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당연한 행함이 없으면 오늘 우리의 믿음은 재고해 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온전이라고 하는 말은 본문의 믿음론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온전이란 이 말이 신약에 제일 처음 등장한 곳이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오늘 우리들이 믿음을 갖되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온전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온전은 뭘 말하느냐? 성숙하다, 장성하다, 온전하다 그런 뜻입니다. 어린아이 같은 미숙한 성도가 되지 말고 어른처럼 성숙하고 장성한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도 보면은 우리에게 무엇을 강조하고 있느냐? 온전한 믿음을 갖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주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퀴리오스, 어, 주, 왕이 아니고 창시자, 시작하는 자, 앞에서 인도해 가는 자라는 뜻으로서 온전케 하시는 이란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성숙하게, 장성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이유도 우리를 온전하게 성숙시키기 위한 목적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 맨날 이신칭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만 강조하지 말고 이미 교인들이 다 이신칭의를 받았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믿음의 성숙, 온전함, 장성함 이런 신앙이 돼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 말은 불신자나 초신자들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이미 믿음으로 구원받은 기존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도 아들을 바치는 행함으로 자신의 의로움을 인정받았다라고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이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미 인정하셨고 계셨지만은 이삭을 바치는 그 행위를 보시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온전히 인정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도 아브라함과 같이 장성한 믿음, 곧 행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인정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행동하는 믿음만이 자기를 구원할 수 있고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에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아니하느냐, 이렇게 꾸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는 삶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의 삶의 정신은 어디에 있느냐? 내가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의 중심이에요. 남이 중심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누구 중심으로 살아갑니까? 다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요. 자기 생각이 다 맞은 것 같아요. 다 자기가 하는 게 옳은 것으로 생각을 해요. 이런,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은 껍데기 신앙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입술로 고백한 것은 반드시 내 삶 속에서 증명이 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과의 관계는 뿌리와 열매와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믿음에는 반드시 행위가 따르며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믿음을 갖되 행함 있는 믿음, 실천하는 믿음, 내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 중심에, 그래서 상대방에게 베풀고 상대방에게 너그럽게 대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는 이런 삶을 사는 것이 기독교인의 올바른 정신이요 삶의 자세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기적인 생각에서 이타적인 생각으로 온전히 바뀌어지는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마음속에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우리의 단잠을 깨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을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생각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일거일동을 지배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하심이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미련하고 어리석고 게으르고 나태하며 우리의 무능하고 연약한 것을 기억해 주시고 굽어 살펴주소서. 우리로 하여금 새롭게 변화되는 온전한 믿음을 갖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보고 저 사람 참으로 예수쟁이야, 참으로 예수 잘 믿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정말 참 성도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 가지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체의 연약함과 질병과 장애를 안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굽어 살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이 시간도 저들이 단잠에 취해 있고 저들이 또한 이 자리에 기도하고 있지만 우리 주의 성령님께서 찾아가셔서 저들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육체를 어루만져 주시고 저들의 모든 삶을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전능하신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 시간 모든 육체에 연약한 성도들 찾아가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고 치유의 광선을 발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에게도 하나님께 찾아가 주셔서 저들에게 맑은 정신 주시고 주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주께서 천군사를 동원해 주셔서 함께하는 귀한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승리하며 영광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바라옵고 나옵는 것은 잉태를 원하는 가정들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굽어 살펴주셔서 잉태의 은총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또 잉태한 가정들 정상적인 발육과 함께 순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출산한 가정들을 기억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강건하게 아름답게 바르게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한 결혼을 앞에 놓고 준비하고 있는 사랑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두 가정이 결혼 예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이들의 결혼식이 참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가 넘치는 귀한 예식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나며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 나가는데 하나님이여 놀라운 능력이 함께하는 기적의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고 그곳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성장 과정에 있는 어린 생명들 장애가 없게 하여 주시고 정상적으로 강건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배움의 과정인 우리 학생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신실한 믿음을 주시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바로 서는 귀한 생명들이 다 되게 해주시옵고 우리 고삼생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특기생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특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나타낼 수 있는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고 그곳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께서 몸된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리오며 하나님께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인정받고 칭송 듣고 축복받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또한 후임자를 선정하는 과정 속에 있사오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며 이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주셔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산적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고, 대통령을 위시해서 모든 각계각층 인사들의 마음을 감화 감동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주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온 세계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이 속히 멈추게 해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보이지 않는 대결 속에서 말할 수 없는 분란 속에 있사오니 온 세계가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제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 지구상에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이변들이 일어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굽어 살펴주셔서 우리가 지구를 살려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생업에 복에 복을 주시옵고 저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되게 하시고 형통함을 얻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나며 새로운 직업을 갖기를 위해서 노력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재판의 문제가 아버지 하나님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또 남모르는 고통과 괴로움의 문제, 우리 하나님께서 형편과 사정을 아시오니 각 가정의 문제들이 주 안에서 아름답고 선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